시청자 여러분, 김형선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 토지 강좌를 시작하였습니다. 자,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 10분의 토지 투자자들을 모시고 강의를 시작하였는데 대단한 그런 열띤 반응 속에서 앞으로 김형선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가 열심히 성장해서 토지 투자를 꿈꾸시는 모든 분들에게 토지 투자에 대한 비법과 그리고 꼭 알고 투자해야 될 그런 내용을 정리를 해서 지속적으로 강의를 시작하니까 토지 투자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 상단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서 여러분들께서 토지 투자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은 꼭 알아야겠다는 내용만을 콕콕 집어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Money, money, money. 땅을 사면은 돈이 될 것이다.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땅에 대해서 관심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앞에 계신 여성분은 별로예요? 응? 이제는 오신 목적이 뭘까? 아, 어떤 사람 보면은 땅에 대한 이론도 좀 배우고 땅에 대해서 모르니까 견문을 넓히고 지식을 넓히고 천만의 말씀. 궁극적인 목적은 뭐예요? 돈 벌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땅을 살려는 사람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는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강한 동기부여가 있다는 것. 돈이 될 것이다. 이것 때문에 땅을 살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오늘 강의하는 내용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계시는데, 자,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그 서론에 있어서 지역이라고 했죠. 관리지역은 왜 뭘로 나눠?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
근데 여기 계신 일반 계신 분들은 땅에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은 어떤 땅을 투자를 해야 돼?
계획관리.
계획관리. 강남의 복부인들이 가장 좋은 게 뭐냐? 도로변에 있는 바로 계획관리 지역. 그래서 돈 한 1억이나 2억을 가지고 찾아와서 이제 투자 저 같은 사람하고 상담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돈이 여기가 얼마나 있습니까? 그러면 한 2억 정도 있대. 2억 큰 돈입니다. 우리 일반 사람들한테는. 근데 2억 가지고는 이 둘레의 땅을 살 게 있다 없다? 없어. 그러면서도 어디서
자, 내용 잘 들어보셨죠? 자, 김형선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 앞으로 지속적인 강의를 통해서 많은 토지 투자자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핵심적인 강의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있으시고 문의사항은 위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